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자, 여기 말씀드린 거 요새 체크해드린 거 있죠? 여기 못 넘고 다시 이제 박스 흐름 예상을 했는데 일단은 적중은 좀 됐습니다. 자, 사실 LG에너지솔루션이 너무 크게 들어오는 바람에 시장이 사실 좀 그렇지 않아도 좋지 않은 시장에 좀 적지 않은 타격을 입힌 것은 사실이고요. 특히 LG화학 주주분들이 굉장히 피해를 많이 보셨죠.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자, 어느덧 이제 시총 2위에 그것도 SK하이닉스랑 상당히 좀 격차가 있어요. 자, 16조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17조 정도 차이가 나요. 굉장히 차이가 좀 벌어져 있고요. 물론 이제 SK하이닉스가 좋은 흐름으로 많이 쫓아오고 있는데, 자, 이제 MSCI 편입이 되는데, 자, 문제는 좀 있죠. 이제 금리 인상이 다가오면 보통 2차 전지 섹터들은 약간 성장주에 잡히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 좀 민감한 섹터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물론 지금 실적을 내고 있지만 이제 그렇게 편입이 돼 있죠. 자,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 들어오면서 수급의 쏠림 현상으로 다른 배터리, 뭐 삼성 SDI, 그죠? 그리고 SK이노베이션은 이렇게 전부 다 물론 시장도 지금 내려오긴 했었지만 더욱더 안 좋은 모습을 보인 게 사실입니다. 뭐 역시나 예상대로 증시의 블랙홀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일단 MSCI 지수로 들어오면서 패시브 자금들이 일단 뭐 6천억, 5천억 요 사이 들어왔을 거다라고 일단은 추정만 되고 있어요. 확실한 숫자는 나올 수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MSCI 지수 추종 펀드들이, 패시브들이 이제 들어오겠죠. 그런 것들도 약 한 5천원이 더 들어올 것이다라고 예상이 돼요. 자, 물론 뭐 계속 들어만 오면 뭐 주가는 끊임없이 상승은 하겠지만 매도 세력들도 상당하다는 거, 지난주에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보호예수 물량도 풀리고 있다는 거, 그걸 좀 볼 필요가 있죠. 11일에 한번 풀렸고, 그리고 15일이죠. 내일 또 대량의 물량이 좀 풀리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유통 물량이 많지가 않아요. LG에너지솔루션이. 그래서 좀 부담스러울 가능성이 좀 높겠죠. 자, 뭐 보통 이거 미래가 있고 뭐가 있는데 보호예수가 나올 것이냐. 근데 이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기관 외인들은 자신들의 수익을 위해서는 뭐 어떠한 거짓, 근데 그들은 거짓 뉴스라고 말을 안 하죠. 우리가 볼 때는 얘네들 거짓 말했네라고 하지만 돌이켜 보시면 자기들 빠져나갈 수 있을 만큼의 얘기를 다 써놔요. 목표가 뭐 80 이래놓고 근처도 안 가도 죄송합니다라는 발표를 보신 적 있나요? 없죠. 그들의 목표가는 80은 자기가 그냥 예상하는 바람일 뿐이에요. 글로 끌고 간다는 게 아니라.
예, 이제 그런 것들, 그죠? 그리고 특히나 고점에서는 바닥에서 나오는 좋은 리포트들은 상승의 어떤 트리거가 되지만 고점에서는 매도의 빌미가 된다는 거죠. 그죠? 예, 다가온다는 거. 예. 자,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외국인 수급들과 기관의 수급들이 마찰과 교차 이런 것들은 좀 계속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라인들은 이제 45만 원 이 자리예요. 예, 여기는 사실 뭐 그렇게 의미는 없고요. 45만 원짜리. 예, 이게 첫 저점이기도 하고 여기 지지 여부가 일단은 지난주 금요일은 좀 성공적이었죠. 그래서 요렇게 돌 가능성도 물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한 박스 올릴 때 단기적으로는 여길 못 넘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즉 58만 원 정도가 되잖아요. 여길 못 넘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못 넘기고 내려올 때가 이제 매수 찬스가 될 수도 있어요. And 그리고 이번 주에 지금 러시아 사태 때문에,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시장이 상당히 어떤 메이저들 매도 물량 공세가 좀 있을 가능성이 있죠. 초반에, 주 초반에. 예. 자, 하지만 마찬가지예요. 예, 전쟁이 나도 뭐 가능성이 높아 뭐 이래도 가격 메리트가 있는 지역에서는 또 수급은 들어온다는 거. 예. 자, 이번 주는 차라리 여기를 한번 체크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단 얘는 예외성이 있지만 시장하고 꼭 연계를 함께 해서, 얘는 시총 2위이기 때문에 그거를 엮어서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지수하고 함께 비교를 해서 일단 차분하게 볼 필요가 있다. 즉 2670 이탈 여부를 봐야 돼요. 2760 이탈 여부. 자, 2760을 이탈하면, 이탈할 때 얘가 함께 이전 저점 이탈하느냐, 이걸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사실상 제가 노리는 안전한 지역은 이거를 확인하고 이제 들어가는 게 원래는 안전한 지역이고, 아니면 선취매라는 의미가 맞을지 모르겠지만 시장의 폭락을 이용한 그런 매매가 있어요. 그거는 당연히 44만 원을 이탈해야 그 가격이 나온다. 이렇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물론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제 좀 정상적인 방법보다는 좀 자세히 좀 볼 필요가 있겠죠. 추가 매수를 하신다든가 이런 추가 매수 지금 딱 증거는 없어요. 탈만한 그 증거가. 자, 그리고 뭐 물량을 줄였다 다시 매수하셔서 수익을 내는 방법도 있고요. 이런 방법들을 서서히 이제 함께 풀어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